취업하기 전에 시간이 남았을 때
다른 경험할 수 있는 게 뭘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신청하게 됐어요. 납품할 기념품도 이제 샘플 같은 거 만들어서 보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고, 만드는 거나 단순 작업을 좋아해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
아, 친구들이 그랬는데요. 약간 제가 생각이 뭔가 바뀐 것 같아요. 뭐 그럴 수도 있지. 약간 이런 일이 엄청 많아졌어요. 그리고 사람 만나는 거에 두려움이 없어졌어요. 좋은 사람들 계속 만나니까.
일상생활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가졌던 것 같아요.
자기 미래에 확신이 안 들 때 어떤 거를 해야 할지 모르겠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한 달 살기 하면서 여러 일들을 접해보는 게 아주 좋다고 생각을 했죠.
이런 경험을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저처럼 좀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학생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고 저처럼 이렇게 안목을 넓혀서 올 수도 있고 그리고 꿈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오르또 와인 캐슬, 그래서 와인도 만들고 있는 제조장이지만 젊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시음할 수 있고,
가을에 오면 담는 것도 할 수 있고 과일 수확할 수 있고 거르는 것도 어쩌다 볼 수도 있고, 여기 오면 와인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와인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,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와인을 먹어보면서 서로 토론하고 자연 속에서 와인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다.
그럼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와이너리 스테이에 참여하게 된 심경원입니다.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제가 미국 5성급 호텔에서 일을 하다가 와인에 대해서 더 많이 배워보자라는 갈망이 생겼고 어떻게 더 와인업계에 들어가야 될지 고민이 있었는데 갭이어의 양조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봉화는 공기가 일단 너무 좋고요. 진짜 한국의 미라고 하면 이 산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슬로우 라이프랑 워케이션을 즐길 수 있는 봉화가 저한테는 되게 좋았습니다. 우선 winemaker님이랑 대표님 너무 친절하게 잘 프로그램을 짜주셔가지고 와인 껍질을 거르는 racking, 와인 도수 재는 법, 그리고 와인 labeling하는 법, 다양한 양조에 대해서도 좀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양조가 1년간의 여정이다 보니까 제가 모든 걸 참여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저한테 보여주시려고 하고 그 열정이 되게 느껴져서 정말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. 프로그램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지? 라는 뭔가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도 되고 이 산의 정기라고 하잖아요. 산의 정기를 받으면서 또다시 살아갈 내 미래의 힘도 좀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와인에 대해서는 제가 와인을 생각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넓어졌어요.
사실 한국에서 와인을 배우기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데 이 양조의 과정 전체를 그냥 한눈에 그냥 한 번씩 체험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그게 나의 관심도를 높여줄 수 있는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체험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 번은 꼭 체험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봉화청년목공소 대표 정명진입니다. 네, 우선은 뭐 목공의 기초적인 것들을 제가 가르쳐 드리고 또 이제 하실 수 있는 부분들 하실 거고요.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저희가 체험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준비하고 있고 또 운영됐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보완하는 작업들을 겨울에는 좀 같이 하실 것 같고요. 만년달력이라던가 그리고 산불 피해목으로 만드는 키링과 여러 가지 교육용 키트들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작에 참여를 같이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봉화의 좋은 점 중에 물 맑고 공기 좋고 자연 경관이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또 되게 조용해요. 그리고 별도 되게 잘 보이고 12월에 참가하시는 분이라면 12월 13일 날 별똥별도 보실 수 있겠네요.
저는 김희온이라고 합니다. 제가 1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하고 제가 원하는 꿈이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게 되면서 그러니까 나를 좀 더 알아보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야 미래를 같이 좀 건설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만의 시간을 갖고자 참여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사실 나무를 다뤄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긴 할까라는 생각으로 좀 왔었는데 다행히 대표님께서 초반에는 좀 가벼운 뭐 키링, 부자재 연결하는 거나 이런 것 좀 알려주시다가 점점 하나하나씩 좀 단계별로 알려주셔가지고 좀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판자도 제가 완전 저 긴 원목에서 길이에 맞게 자르고 높이 맞추는 기계 알려주셔가지고 높이 맞추는 기계로 이거 평탄화 작업을 했었고요. 약간 시골이라고는 했으니까 캐리어나 짐 같은 거 끌고 왔을 때 너무 힘들지 않을까? 좀 나가기 너무 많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 진짜 많이 안고 들어왔었는데 바로 앞에 수목원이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버스가 한 10대 이상 정도는 있는 것 같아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활동 통해서 정적인 것보다 활동적인 게 나한테 좀 더 맞는 것 같다라고 느꼈으니까 좀 활동적이면서 내가 또 어떤 전공을 좀 접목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조금 알아보고 좀 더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오면 나무 냄새가 진짜 되게 기분 좋게 퍼지고 그걸로 또 내심 치유가 되는 느낌이랄까요? 마음 좀 편해지는 거? 그런 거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오셔서 하는 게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. 재밌어요.